프리미어리그에서 새로운 유형의 캡틴 손흥민과 새로운 유형의 감독 포스테코글루가 이끄는 토트넘이 무서운 돌풍의 주역이 되고 있다. 지난밤 있었던 토트넘과 본머스와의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가 끝나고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경기력으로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자 영국 현지에서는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그 중심에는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 포스테코글루와 새로운 캡틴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주장 완장을 차고 나선 손흥민은 직접 슈팅을 시도하기보다 동료들의 득점 기회를 살피며 패스를 찔러주는 역할에 집중하며 완벽한 축구 도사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토트넘의 완벽한 이 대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서 선수들이 모두 각자 좋은 위치에서 플레이했고 내가 직접적으로 공격 포인트를 노리는 것보다 그들을 활용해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들었다. 분명 저희의 지금 플레이에서 제가 욕심내는 것보다 찬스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지금 상황 속에 아픔 없이 행복한 경기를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하고 있고 팀은 승리하고 있다는 것을 너무도 기쁘게 생각한다. 하루하루 행복하게 기쁘게 경기를 하고 있으니 분명히 과정에 공격 포인트는 당연히 따라올 것이라 믿고 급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 이런 감동적인 인터뷰를 남긴 손흥민 선수. 경기가 끝난 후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포스테코글루와 인터뷰를 통해 달라진 토트넘의 전술과 상승세에 대해 심도 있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오도기와 포로 등 양 윙백을 적극적으로 중앙으로 올리는 일명 인버티드 풀백으로 미드필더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공간의 점유와 수적 우위에서는 전술에 대한 극찬을 쏟아내자 저는 그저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 전술을 그대로 따라했을 뿐입니다. 모든 것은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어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지 저에게 특별한 능력은 없습니다라는 놀라운 인터뷰를 보여주었습니다. 영국의 풋볼런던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루어낸 토트넘의 변화를 집중 조명하며 누구나 천재 감독들의 전술을 그대로 카피해 성공할 수 있었다면 모든 감독들이 퍼거슨이나 과르디올라처럼 위대한 감독이 되었을 것이다라는 재미있는 주장을 내놓았는데요. 그러면서 언급한 것이 토트넘의 변화의 중심에는 다름 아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용병술에 있다 지적하였습니다. 부임 직후 가장 먼저 토트넘에서 한 일을 주전 선수들과 비주전 선수들을 명확히 구분했고 비주전 선수들 중에서도 방출 대상 명단을 레비 회장에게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실제로 방출 명단으로 올라간 선수들은 현재까지 컨디션과 부상, 그리고 이전 감독들에게 얼마나 많은 총애를 받았던 것과 상관없이 벤치에도 앉지 못하며 완벽하게 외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지난 시즌 토트넘의 원흉으로 불리는 에릭 다이어가 있습니다. 에릭 다이어와 은돔벨레 등 선수들은 과거 토트넘을 이끌던 감독들에게 중용되며 팀의 중심이기도 하였지만 이번 시즌 완벽하게 외면받고 있는데요. 영국 현지 팬들은 이런 모습이 기존 감독들과의 차이라며 포스테코글루가 둥글둥글하게 생겼어도 일처리 하나만큼은 아주 매섭게 가차없이 진행한다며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난 두 경기 토트넘의 이 대 영 승리의 일 등 공신이자 엠브이피는 완벽한 위치 선정으로 팀에게 승리를 선물한 에릭 다이어다.
만약 그가 경기에 출전했으면 혼자 해트트릭을 헌납하며 이 대 삼의 역전패 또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위험한 선수이다. 지난 시즌 콘테 감독에게 사랑을 받았었던 페리시치는 비주전 선수로 분류되며 벤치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상대의 체력이 떨어진 시점 자신이 좋아하는 크로스와 드리블 돌파, 원맨쇼 플레이로 시간을 끌거나 가끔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조커로서 활용도를 찾았다는 평가가 나오지만 다이어만큼은 가망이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이어는 경기 전 돌발 인터뷰를 통해 자신은 자신의 전성기가 오고 있음을 느끼고 있고 감독 또한 이를 잘 알 것이라 생각한다며 오히려 감독을 가스라이팅한 모습으로 영국 민심 또한 완전히 차갑게 식어버린 상황인 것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두 가지 선택은 완벽하게 적중했다. 첫 번째는 팀의 모든 실수의 근원이었던 다이어를 제외하자 로메로의 플레이 또한 순한 양처럼 변하며 카드를 받지 않고 수비에 안정감이 생겼고, 두 번째는 팀 내 절대적 지지를 받는 손흥민을 캡틴으로 임명하며 완전히 새로운 팀으로 만들었다는 것이다. 실제로 경기가 끝난 후 스카이스포츠의 해설은 손흥민 선수의 능력을 극찬하며 매 시즌 다른 감독의 축구를 받아들이며 따르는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일 뿐 아니라 이를 이해하고 시행할 수 있는 프리미어리그의 몇 안 되는 선수라 평가하였습니다. 이날 무엇보다 영국 토트넘 팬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캡틴으로서 손흥민 선수가 너무도 자랑스럽다는 반응이 나온 장면은 따로 있었는데요. 심판 판정에 불만을 갖는 것으로 유명한 로메로와 호이비에르를 효과적으로 컨트롤하고 있으며 이것이 토트넘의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존재하는 큰 의미이다. 경기 중 반더펜을 포함한 토트넘 선수들이 심판 판정에 불만을 갖고 항의를 하려는 장면에서 손흥민 선수는 노련하게 이들을 떨어뜨려 놓았고 카드도 받지 않으면서도 심판과 소통을 통해 유리한 판정을 이끌어내고 흐름을 가져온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토트넘 전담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이 시작되기 전 라커룸에서 손흥민 선수는 또다시 젊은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며 우리가 경기를 완벽히 컨트롤하고 있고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필요한 시점이다. 우리 토트넘은 지난 시간 이 경기를 위해 상대보다 많은 땀을 흘렸고 그 가치를 경기장 위에서 보여주어야 한다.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너와 나 우리 동료를 믿고 후반을 지배하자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은 다이어를 방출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내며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에게 다이어 영입 제안을 받고 있지만 천하의 레비 또한 다이어 처치에 곤란을 겪고 있는 상황에 과연 토트넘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